이모 미션금 추가했습니다.
아니,
아직도 매니저로 보여.
아니, 매니저님 밖에 계실 거야. <laughs> 왜 그래?
그게 과연 매니저분이실까요?
아니, 왜? <laughs> 왜? 매니저지? <laughs> 아니, 지금 매니저 일부러 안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보, 미션 이거 설정 위주로 와.
이모 참네요. 이모 너무 귀여워.
까마와, 까마와, 까마. 아니, 진짜 매니저님이 갑자기 안 와. 갔어? 아니지, 아니잖아. 안 갔어.
저 아까 퇴근했는데요.
아니, 누가 퇴근하래요? <laughs> 누가 퇴근하래? 이거 업무 시간 다 안 채우고 퇴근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아까 퇴근한 사람은 다른 분이죠. 아, 놀래라, 놀래라.
퇴근도 안 시켜주는 블랙기업 미루.
아니, 미루 퇴근 못하니까 같이 퇴근 못하지, 다들. <laughs> 같이 못하는 거야. 아니, 지금 일부러 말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회사에 미루 혼자 있을 리가 없잖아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 노래 때문에 더 무서워, 미루.
미루님, 미루님, 매니저님, 지금 야식 사러 편의점 갔는데 밖에 계신 분은 대체 누구예요?
원래 귀신은 말을 못해요.
아니, 미루 지금 밖에, 미루 여기 부스 아니어서 밖에 안 보이는데. 미루 부스 아니어서 밖은 안 보이는데.
평일 9시에 회사에 남아있을 리가 없잖아요. 아, 미루님도 참.
아니요, 미루 오늘 방송 12시까지니까 같이 있어요. 12시 맞지? 12시까지니까. 그러니까 브금 때문에 더 무섭네, 진짜. <laughs> 아니야, 얘들아, 잠시만. 나 게임 조금 하다가 매니저님 올 거야.
내가 아직도 조카로 보여요. 의무.
뭔가 쎄한 느낌 들었을 때 뒤는 봐도 되는데 위는 보면 안 돼요. 참고하세요.
아, 살려줘. 아니야, 미루 물 한 잔만 마시고. <clears throat> 아니, 아무 일도 없어. 귀신이 어딨어, 세상에. 자, 다시. 잘 좀 봐줘. <laughs> 알겠어?
있겠지? <clears throat>
부스문 슬쩍 열어보면 매니저님 안 계셔서 무서울지 모르니까 괜찮은 척 게임하죠.
아니. <laughs> 이거 맞아? <laughs> 미루 왜 갑자기 공포물이 됐어 여기?
텐즈는 5분 만에 대답을 들었습니다. 이요.
아니 얘들아, 센즈 기다려. 응, 센즈 기다려. 응. 센즈 기다려. <clears throat> 자, 다시. 그래, 고마워. 고마워. 하나 하나 누르니까 끝났어. 뭐야? <laughs> 뭘, 지금 무슨 얘기한 거야, 센즈가? <laughs> 센즈가 무슨 이야기야? 미루 센즈가 무슨 이야기 한지도 모르겠고. 이거 버튼 하나만 눌렀으면은 끝날 일인데 미루 뭐. <laughs> 아 진짜 어이없어. 아니 이거 약간 브금의 중요성.